어, 제 생각에는 이런 어, 중년 혹은 갱년기 우울증은 생각보다 굉장히 좀 복잡한 요소들이 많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업적인 문제가 있고요. 경제적인 문제가 사실 굉장히 크죠. 그 건강, 부모도 연세가 어, 드시고 가족 간의 관계의 변화, 어, 그래서 말씀드린 이런 굉장히 많은 상실들이 한 번에 급속도로 이제 몰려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문제를 어, 유발할 수밖에 없는 부분으로 예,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은호라고 하고요. 어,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전공하는 분야는 정신분석이라는 상담 분야입니다. 뭐 일단은 오십 대, 뭐 저도 오십 대인데요. 그 건강 문제가 급속도로 약화된다라는 거를 피부로 정말 이렇게 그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 어, 뭐 노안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무슨 어깨 회전근개 손상이나 뭐 오십견, 뭐 그 다음에 다른 허리 문제, 암 같은 거, 뭐 고혈압, 당뇨, 하여튼 이런 어떤 질병과 관련된 거 혹은 건강과 관련된 문제 때문에, 어, 육체가, 자신의 육체가 굉장히 급속도로 쇠퇴한다라는 거를 피부로 이제 느끼는 시기가, 어, 이 중년 내지는 오십 전후기 때문에 이게 한 가지 큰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종의 이제 자기 어떤 신체적인 건강의 상실이죠. 음, 그 다음에 또, 어, 다른 뭐 그 많은 상실들 중에 하나는, 어, 역시나, 어, 자기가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 그러니까 늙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머지않아서 이제 죽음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어떤 부분들을 자각하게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은퇴하고 관련해서는 역시나, 어, 어떤 자기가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어, 굉장히 의미 부여가 많이 됐었던, 어, 자기 삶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했었던 부분이 이제 상실이 된다라는 거, 예, 이 역시 굉장히 좀, 어, 크고 중요한 어떤 상실이 되고요. 중년이 되면 결국 이제 자기 부모도 되게 이제, 어, 많이 연세가, 어, 드시고 여기저기 이제 병도 생기고 내지는 돌아가시고 하는 일이, 어, 생기기 때문에, 어, 이제 그거 역시 굉장한 상실이죠. 전에 제가 여담으로 들은 것 중에 뭐 가끔 듣는 얘기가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면 이제 고아가 됐다라는, 어, 표현을 뭐 농반진반처럼 종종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데요. 이게 농반진반이 아니라 사실 당사자 입장에서는 실제로 이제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엄청난 상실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 간의 관계의 변화, 예를 들면, 어, 내가 그토록 열심히 몇십 년 일을 하고 가족을 부양했는데 막상 그 시간이 많이 여유가 생기고, 어, 그 다음에 가족들하고 뭔가를 시간을 많이 보내고 뭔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은 굉장히 큰데, 뭐 아침이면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던 남편, 그 다음에 너무 늘 늦고 뭐 야근하고 뭐 회식이다 해가지고 얼굴 보기도 힘들었던 아빠가 어느 날 갑자기, 어, 집안에서, 어, 자리를 차지, 더 차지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이제 하게 되면 가족들로서도 이제 사실은, 어, 이 관계 변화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굉장히 힘들죠. 그 오십 대 남성분들은 마찬가지로 이제 그게 다시 또 스트레스 요인으로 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말씀드린 이런 굉장히 많은 상실들이 한 번에, 어, 혹은 아주 단기간에 오 년, 십 년 안에, 어, 급속도로 이제 몰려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게 그런 어떤 우울증이나 아니면 우울증 외에도 여러 가지, 어, 그 심리적인 문제를, 어, 유발할 수밖에 없는 부분으로, 예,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우선 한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물론 뭐 머리로는 다 알죠. 어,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어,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정말 이렇게 피부로 느끼기에, 어, 이런 감정적인 어려움들을 어떻게 다루는지를 한 번도 제대로 뭐 배우거나 아니면 누군가하고 그걸, 어, 충분히 의논을 하거나 뭐 이런 경험이 사실상, 어, 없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이 하나가 좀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아, 또 하나는 특히 이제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음, 일종의 강함 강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감정적으로 뭐 굉장히 힘들다든가 슬프다든가 아니면 내가 뭔가 좌절스럽다든가, 어, 여러 가지 이런 어떤, 어, 감정들을 인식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 뭐 다루기도 전에 일단 인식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본인이 굉장히 좀 약한 사람이 되는 것 같다든가 혹은 취약해진다든가, 어, 그래서 뭔가 본인한테 굉장히 그 말하자면 본인이 굉장히 좀 쓸모없는, 뭐 말하자면 약함 이퀄, 어, 쓸모없음이라는 어떤 이런 방식으로 되게 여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심리적인 어려움이 생길 때 그걸 충분히 잘, 어, 다루기가 굉장히 좀 어려울 수밖에 없죠. 어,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거의 유일한 그 자존감 유지의 소스로, 어, 이런 일이나 성취, 어, 혹은 가족 부양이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음, 이런 것들이 갑자기 본인 삶에서, 어, 말하자면 균형이 틀어지거나 혹은 썰물처럼 빠지거나 할 때, 어, 그런 자존감 유지를, 어, 위해서 뭔가가 대체할 뭔가가 필요한데, 대개는 그 대체제를 일종의 찾는 게 사실은 굉장히 좀 쉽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러다 보면, 어, 한순간에 이제 자존감이 갑자기 붕괴되듯이, 예, 그럴 수도 있고, 뭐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우울증이나 아니면 뭐 공황장애나 혹은 더 나아가서 뭐 알코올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로 빠질 가능성이 사실은, 어, 그 위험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내가 지금 어떤 심리 상태에 있다라는 거, 혹은 내가 어떤 과정에 있다라는 거, 그거를 인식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뭔가 해결책을 찾기 이전에, 어, 많은 분들이 본인 마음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다음에 본인 삶에서, 어, 일어나고 있는 굉장히 많은 상실들이 자기한테 심리적으로 어떻게 다가온지 자체를 사실 인식하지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강함 강박 같은 문제 때문에 인식 자체를 굉장히 좀, 어, 하고 싶, 싶어하지 않는 어떤 마음들이 많이 작용하게 되는데요. 그런 면에서 내 심리나 마음 상태가 어떤가 하는 거, 그걸 우선 인지하는 게 첫 번째 어떤 출발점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걸 어떻게 해결할지, 예를 들면 뭐 부인이나 아니면 가족, 다른 가족들 혹은 친구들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솔직하게, 어, 감정을 나누는 어떤 대화를 통해서, 어, 그걸 일정 정도 이제 극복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꼭 일이 아니더라도 어, 뭔가 자기 삶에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것들, 제가 그 우리 한국어에는 딱히 이거를 정확하게 그 표현할 말이 없어서, 어, 그냥 다 의미라고 그냥 이렇게, 어, 통칭하기 때문에, 어, 영어에서 meaningfulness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각자한테 이제 의미 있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일이나 성취 외에도, 어, 자기 삶에서 뭐가, 어, 더 의미가 있을 수 있고 혹은 중요할지를, 어, 조금 더 이제 생각해 보는 거, 예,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뭐 예를 들면 뭐 일하느라 바빠서 음, 뭐 그 부인하고 관계가 굉장히 좀 소, 소홀했다고 한다면, 어, 뭐 부인하고 관계를 통해서 새롭게 뭐 일종의 재발견되는 어떤 그 관계 안에서의 뭐 행복감이나 즐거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친구들하고 소원했던 혹은 친구들하고 시간을 갖지 못했던 어떤 경우들이 많다고 하면 뭐 그 부분도, 어, 충분히 그거를 일정 정도 대체하는 부분일 수 있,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뭐 아니면 뭐 새로운 취미, 뭐 하여튼 뭐든지, 예, 말씀드린 대로 그거를 자기한테 의미 있게 느껴지는 거, 그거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 어떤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게 혼자서 하기, 하기도 어려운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 뭐 일종의 심리 상담 전문가나 뭐 정신과 의사나 조금 더 전문가를 만나는 게, 어, 역시나, 어, 중요한 어떤 그 도움의 한 가지 부분으로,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중년의 우울증 혹은 갱년기 우울증에 대해서, 어, 많은 분들이 갱년기 호르몬의 변화 같은 지나치게 어떤 단순하게 환원시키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이런, 어, 중년 혹은 갱년기 우울증은, 어, 생각보다 굉장히 좀 복잡한 요소들이 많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정 정도는 우리가 견뎌야 되는 부분이긴 하죠. 사실 그 외로움이라는 게 원래 없었던 게 아니고, 어, 결국에 뭐 애초부터 사실은 있었던 거고, 우리가 아시다시피 다 혼자 태어나서 혼자 가는 거기 때문에 뭔가 혼자라는 느낌, 외로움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누구나 다 있을 수밖에 없는 감정인데, 문제는 이런 상실들이 이제 몰려오고 자기가 외롭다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느끼기 전까지는 대개는 잘 느끼질 못하죠. 어, 특히나 뭐 일을, 어, 계속해서 어, 일을 하고 뭐 성과를 내고, 어, 뭐 가족을 부양하고, 어, 뭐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죠. 어, 아이 양육하느라고 뭐 이십 년 정신없이 보내다 보면 사실은 외로움을 느낄 여유들이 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어떤 오십 대 전후가 되면 외로움이, 어, 없던 게 생긴다기보다는 애초부터, 어, 있었던 거를, 어, 그 뭔가 이제 다른 어떤 자기한테 의미가 크게 느껴지는 일들을 하면서 사실은, 어, 잊고 있거나 아니면, 어, 눌러놓거나 혹은, 어, 그런 걸 느끼는 거를 유예시켜놨던 어떤 그 부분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은 이런 외로움이나 고립감이 생길 때 일정 정도는 당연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어, 그 부분을 역시나 이제 인지하는 거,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이런 감정이 올라올 때 역시나 이제 본인들이 그런 감정들을 충분히 느끼고 표현하고 하는 거를 어, 본인들이 굉장히 좀 약해진다고 혹은 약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어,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면 본인은 굉장히 힘든데도 불구하고 어, 그거를 어차피 혼자 버텨서 그 견뎌서 혹은 눌러 그걸 그냥 누르기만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음, 뭔가 적극적인 방법을 찾는 게 필요한데, 그거를 표현하고 적극적인 방법을 찾는 거를 어, 말하자면 본인이 뭔가 약한 모습을 드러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 해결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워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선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자기가 감정이 어떻다라는 거, 외롭다라는 거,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일단 인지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 혼자서 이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 결국에 이제 본인한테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떤 타인들하고의 사이에서 이거를 우리가 해결을 해 가야죠. 뭐, 어, 그게 자기 배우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친한 친구들일 수도 있고, 어, 그렇게 해서 자기가 이제 어떤 감정 상태에 있는가, 그거를 일정 정도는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어, 충분히 어, 있어야 되는 거, 그리고 그 표현을 통해서 어떤 위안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그 과정에서 뭔가 어, 각자한테 맞는 어떤 해결 방식이 어, 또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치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어, 그 뭐 심리 상담이나 어떤 전문가들의 조언, 저기 도움이 사실은 필수적인데, 이게 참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는 어, 그런 전문가를 찾는 것조차, 그리고 전문가한테 찾아가서 본인의 그런 어떤 외로움이나 어, 뭐 고립감이나 좌절감, 좌절감이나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조차 본인이 굉장히 좀, 어, 약한 어떤 존재가 되는 것 같은, 어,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어, 말씀드린 대로 출발은, 어, 그런 감정들이 누구한테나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 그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게, 어, 절대 취약해지거나 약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주위 사람들이 해줄 수 있는 역할은 일반적인 대인관계에 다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같이 있어주는 느낌이랄까요? 이건 물리적으로 같이 있다고 해서, 어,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당사자 입장에서 아, 저 사람이 나를 어쨌든, 어, 충분히 좀 내 얘기를 듣고 이해하려고 애를 쓰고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전달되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같은 맥락에서 어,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주는 게, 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기를 듣는다라는 거는, 어, 뭐 물리적으로 그냥 단순히 듣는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듣는 거죠. 가까운 사이일수록 어떤, 어, 판단이나 조언이나 충고 이런 거 없이 정말 그 사람이 뭐를 느끼고 생각하는지를 그냥 있는 그대로, 어, 들어주는 거, 경청하는 거, 어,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면 과연 내가 뭐 가족이나 친밀한 관계 안에서 음, 누군가가 자기 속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뭐 어떤 얘기든지 간에 뭐 조언을 하고 싶다든가 충고를 하고 싶다든가 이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과연 오 분을 우리가, 어, 정말 진지하게 경청할 수 있는가, 글쎄, 어, 되게 쉽지 않죠. 그래서 어, 우선 뭐 현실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느냐 이전에 대개는 이 두 가지가 해결이 되면 그 다음 문제는 어, 어느 정도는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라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어, 어떤 생각, 판단, 조언, 충고, 어, 뭐 이런 등등의 다른 생각을 최대한, 어, 내가 배제하면서, 어, 상대방의 얘기에 충분히 그냥 귀를 기울여 주는 거, 그 다음에 그런 걸 통해서 상대방한테, 어, 내가 당신하고, 어, 뭔가 옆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 특히 이제 심리적으로, 예, 그게 그런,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호르몬이나 생물학적인 부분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은 아니었고요. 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건물도, 어, 지금 이 건물도 마찬가지죠. 어, 그 건물이 앞면만으로, 어, 그 건물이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 앞면도 필요하고 뒷면도 있고 옆면도 있고 윗면도 있고 뭐 등등이요. 그러니까 건물은 사실 육면체지만, 음, 사람 마음 혹은 사람의 어떤 그런, 어, 뭐랄까 심신이라고 표현하죠. 예, 그 이 부분은 어, 뭐 십면체일 수도 있고 백면체일 수도 있고, 예, 천면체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중에 한 면이 어떤, 어, 뭐 소위 자주 이제, 어, 얘기가 나오는 뭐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갱, 뭐 또 다른 면은, 어, 그 예를 들면 앞면이 뭐 세로토닌이라면 옆면은, 어, 그 뭐 갱년기 호르몬일 수도 있고, 어, 그다음 윗면은 뭐 어떤 스트레스 사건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제가 마-, 주로 이제 말씀드리는 어떤 삶의 의미하고 관련된 부분은, 어, 뭐 뒷면 혹은 아니면 건물을 지탱하는 어떤 그 바닥면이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건물로 들어갈 때 우리가 보면 앞, 앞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어, 뭐 옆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뒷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하듯이, 음, 예를 들면 약물치료 같은 경우는 문제를 해결할 때 내지는 그 건물로 들어가는, 어, 한 가지의 어떤 문, 어, 내지 한 종류의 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필요하면 얼마든지, 어, 그런 약물치료를 적절하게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활용을 하는 거, 그것도 역시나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다만 뭐 장단점이 있는데요. 약물 치료는 어떤 증상 수준으로까지 이제 그런 문제들이 올라올 때 어, 상대적으로 상당히 빠른 시간 안에 그 일정 정도의 증상을 조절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간편하죠. 그러니까 간편하다는 것도 물론 상대적인 얘기이긴 하지만, 그런 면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뭐 어떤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어, 문 중에 어, 굉장히 효과적인 어, 그 문으로 당연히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 그 약물 치료의 제한점은 어, 이런 뭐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여러 가지 어떤 삶에서의 그런 어, 어려움들이 어, 근본적으로는 어떤 삶의 의미 문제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과연 약물 치료를 통해서 그 부분까지 우리가 어떤 답을 얻을 수가 있느냐, 예, 그거는 사실은 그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 그런 근본적인 이슈까지 약물 치료로 해결을 할 수 없다라는 거는 뭐 역시나 큰 제한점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합니다.